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청평역 수자인 더퍼스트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청평역 역세권 입지에 공급되는 가평군 최대 규모 일 군 수자인 브랜드 프리미엄 아파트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단지인데요. 최근 파격적인 조건 변경으로 저렴한 가격과 부담 없는 계약 조건으로 분양이 가능해져 좋은 동호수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변경된 조건부터 말씀드릴게요. 동호수를 지정하는 일 차 계약금은 오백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 차 계약 진행 시 계약 축하금 천만 원을 증정해드리고 있어 오히려 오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고요. 계약금은 총 오 퍼센트를 납부해야 하는데요. 오백만 원을 제외한 차액 전부 신용대출이 가능하며 이자도 회사에서 전액 납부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건 대박이죠. 간단히 말씀드리면 오백만 원으로 계약 진행을 하면 계약 축하금 천만 원이 나오고요. 나머지 오 퍼센트 계약금은 신용대출이 가능해 오히려 오백만 원을 받고 계약 진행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중도금도 무이자 조건이라서 이천이십칠 년 구월 입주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 없이 분양받을 수 있겠습니다. 청평역 수자인 아파트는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계약 진행이 가능하다 보니 좋은 동호수부터 빠르게 나가고 있는데요. 현재 선호도 높은 오구, 팔사, 백십삼 타입을 정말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좋은 동호수 다 빠지기 전에 현재 운영 중인 모델하우스에 서둘러 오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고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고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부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분양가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이제부터 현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유니트 영상만 시청하실 분은 위에 표시되는 시간으로 넘겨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현장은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청평리 산 팔십일 다시 십팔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 네 개 동 규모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부터 살펴보면 단지 내 공원, 어린이 놀이터, 돌봄센터, 어린이집 등을 설계했으며 단지 바로 앞 천평 규모의 어린이 공원도 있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트니스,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도서관, 라운지 카페, 스터디룸 등 다양한 시설을 설계하여 입주민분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또 청평역까지 이동하는 셔틀버스 두 대도 무상으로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공급된 타입은 오구, 팔사, 백십삼, 다섯 가지 선호도 높은 타입을 구성했고요. 총 오백오십일 세대가 공급됩니다. 청평역 수자인 더퍼스트 아파트의 타입별 유니트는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직접 보실 수 있으니 유니트 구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평역 수자인 더퍼스트 아파트의 인프라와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의 인프라부터 살펴보면 하나로마트, 전통시장, 행복복지센터, 청평보건소, 도서관, 문화체육센터 등 대형마트부터 생활편의시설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 단지 인근에 남이섬, 자라섬 등이 있어 가평군 최고의 레포츠도 가깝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탁 트인 숲세권 조망과 단지 바로 앞 천평 규모의 어린이공원이 조성되어 쾌적함을 항상 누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단지 도보거리에 청평역을 이용하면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지티엑스 비노선 추진 계획으로 높은 미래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또 단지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이 있어 가평 전역을 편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차량 이용 시에는 사십육 번 국도, 제이 경춘국도를 통해 서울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교육 환경도 살펴보면 단지 바로 앞 청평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청평초등학교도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어 아이들의 통학 걱정은 전혀 없는 입지이며 청평고등학교, 가평고등학교 인접으로 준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청평역 수자인 더퍼스트는 가평군 최대 규모로 지어지는 일 군 수자인 브랜드 아파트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저렴한 가격과 부담없는 계약 조건으로 진행이 가능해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하고요. 계약 진행 시 계약 축하금 천만 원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금 총 오 퍼센트는 신용대출이 가능하여 이천이십칠 년 구월 입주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 없는 조건으로 진행이 가능한데요. 계약금 오백만 원만 납부하면 오히려 오백만 원을 받고 계약을 진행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알아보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동호수 안내는 당연하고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분양가 등 현장에 대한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유니트는 팔십사 비타입 가져왔습니다. 유니트 투어는 모델하우스에 오시면 편하게 구경이 가능하니까요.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유니트 구경 잘하셨나요? 유니트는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더 좋습니다. 현장이 마감되기 전에 꼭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모델하우스는 백 퍼센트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후 방문하셔서 편하게 구경하시고 자세한 상담도 받아보고 결정해보세요. 그리고 자녀 세대, 분양가, 계약 조건 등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